근데 요즘 AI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내 주변 친구들도 다 모르는 게 있으면 AI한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나도 과제할 때 정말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
그럼 우리도 AI한테 한번 물어볼까? 일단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얼마나 사용하는지가 제일 궁금하니까 그거부터 한번 물어보자.
어, 좋다, 좋다. AI 서비스 이용 현황 알려줘.
AI 서비스 도입이 가속화되면서 현대인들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AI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2023년 인터넷 이용 실태 조사에 따르면 2021년 이후 AI 경험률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6에서 19세, 20대, 30대가 높은 경험률을 보이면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AI 서비스 일상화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2023년에는 두 명 중 한 명꼴로 AI를 사용해봤다고 응답했구나.
맞아. 나도 처음에는 그냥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없으면 안 될 정도야.
너넨 주로 어떤 용도로 AI를 사용하는 편이야?
나는 보통 글 작성하기 전에 큰 흐름을 알아볼 때 사용하는 것 같아. 이것도 사람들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AI한테 한번 물어보자. 생성형 AI를 사람들이 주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알려줘.
성균관대 교육개발센터가 챗GPT 등 생성형 AI를 어떻게 학습에 활용했는지 파악하고자 학기 말인 지난 6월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대학생들은 컴퓨터 코드 작성 및 프로그래밍 33.3%, 에세이 등 글 작성과 요약 30.5%, 브레인스토밍 혹은 아이디어 생성 18.3%, 전공 심화학습 및 시험 공부 16.9% 등의 챗GPT 등 생성형 AI를 활용했다고 답했습니다.
우와, 이러니까 과제 진짜 빨리 끝낼 수 있겠는데? 요즘 진짜 AI가 발달하긴 했어.
AI가 너무 발전하면 우리가 모든 것에 의존하게 되진 않을까?
그렇게 된다면
아, 배고파. 아, 뭐 시켜 먹을까?
뭐 먹지?
잘 모르겠으면 AI한테 한번 물어보자.
오늘 메뉴 추천해줘.
점심으로는 한식을 드셨으니 저녁으로는 피자 어떠신가요?
어떤 피자 먹을까?
가장 인기 있는 메뉴 중 하나인 포테이토 피자를 추천드립니다.
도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콜라는?
피클은?
올리브는?
이렇게 되면 정말 AI 말대로만 행동하면 되는 세상이 되겠네.
맞아, 우리 생각대로 결정하는 힘이 적어지는 거지. 그래서 AI를 잘 활용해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도 AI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우리끼리 회의하면서 더 발전시키자. 뭐해?
난 이제 아날로그로 돌아가려고.